어, 우리가 어제 십이 장을 나누었었는데요. 십이 장에는 이 모든 민족에게 둘러싸여서 종말론적 전쟁 가운데 놓여있던 예루살렘, 곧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하심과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제 십삼 장을 보면 그날에 있을 그 땅, 예루살렘에 이 예루살렘에 있을 땅의 정화에 대한 이야기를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라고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자기 백성을 정결하게 하시는 이 성령의 역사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겸하여 섬겼던 우상을 제거하는 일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정결하게 하시는 역사의 시작이 뭐냐? 우리 속에 있는 우상을 제거하는 일부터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나아가 우상 숭배를 묵인하거나 조장하고 또 우상 숭배가 얼마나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인지를 분명하게 전하지 않은 선지자부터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우상 숭배를 경멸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왜 우상 숭배를 경멸하실까요? 여러분, 하나님만이 참 신이신데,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지으신 인간이 사람이 만들어낸, 그러니까 존재하지도 않는 사람이 만들어낸, 다시 말하면 자기 속에 있는 그 육신적인 욕망을 투영하여서 만들어낸, 인간이 만들어낸 피조물을 어, 그 신을 하나님과 동등된 위치에 두고 그 신을 섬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상은 뭐냐면 인간의 욕망의 투영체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욕망을 실현시켜줄 어떤 신적 대상을 인간이 상상력을 동원하여서 만들어낸 존재가 바로 우상이라는 것이죠. 존재하지도 않는 존재를 인간이 섬긴다는 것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우상 숭배가 어, 얼마나 무서운 죄이고 또 얼마나 하나님이 싫어하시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을 보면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당연히 이 불의한 자는 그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받지 못한 자이겠죠. 그런데 그 불의함에 어떤 죄들이 들어가는지 쭉 사도 바울이 소개를 하는데요. 미혹을 받지 말라. 그러니까 이러한 것에 이후에 나열된 이 죄악들에 대해서 미혹받지 말라는 거예요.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여기에 지금 나열된 것들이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음행의 죄. 뒤에 나오는 간음, 탐색, 남색 다 음행의 죄예요. 또 하나는 우상숭배의 죄. 그리고 세 번째는 탐욕. 우리 안에 있는 탐심, 그러니까 쾌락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이 탐욕, 이 세 가지 죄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우상숭배. 우상숭배하는 자는 결코 구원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안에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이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 어떤 형벌에 처하게 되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줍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을 보면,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나옵니다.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둘째 사망에 던져지게 된다는 것, 영원한 지옥 형벌에 던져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실 때 십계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주님께서 엄히 경고하셨습니다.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는 모든 우상의 신상들을 다 파괴하고, 그리고 그들이 신상을, 이 우상을 모셔두었던 이 산당들을 다 헐어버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 명령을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에 실천을 하는데, 이들이 특별히 유월절 절기를 지키잖아요. 그 유월절 절기를 지킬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하냐면 일 년에 한 번씩 온 집안을 다 뒤집어 엎어서 우상과 관련된 물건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것들을 다 모아다가 불에 태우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통해서 명령하셨던 것을 이 유월절 절기를 통해서 그들은 철저하게 이행하려고 했던 것이죠. 지금도 그들은 이것을 합니다. 유월절 절기를 지키면서 반드시 온 집안을 다 뒤집어요. 그래서 우상과 관련된 물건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다 불에 태우는 거예요. 그만큼 그들은 반복적으로 그들 안에 있는 우상 숭배를 끊어버리고 정결하게 하는 일을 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우상 숭배는 눈에 보이는 외형적으로는 이 사람이 만들어 놓은 신상 앞에 가서 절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나안 땅에 있는 이 우상들이 무엇이었습니까? 바알과 아세라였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는 여러분 두 가지로 축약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물질의 신, 이게 풍요의 신이거든요. 물질의 신, 돈의 신으로 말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뭐냐? 쾌락의 신입니다. 쾌락의 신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나안의 신은 결국 물질과 쾌락으로 대변되는 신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육신을 따라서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는 것이 곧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물질을 사랑하고 육체의 쾌락을 사랑하고 있지는 않은지 지속해서 지속적으로 살피고 우리 안에 그러한 우상숭배를 끊어버리는 이러한 정결의 작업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 신앙생활은요, 한 번 예수 믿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구약 어, 성경에 나, 성경에 기록된 믿는다, 믿음이라는 말씀의 말씀은, 이 단어는요, 현재 진행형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 믿는 것으로 완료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믿는다는 거예요. 계속되는 믿음의 싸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체하려는 이 물질의 신, 또 쾌락의 신, 이 세상에서 성공하려고 하는 이 탐욕의 신, 이것을 우리의 마음속에서 제거하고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왕 되시는 이 작업을 우리는 끊임없이, 이 믿음의 싸움을 끊임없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마음 안에 예수님이 왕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왕 되셔, 왕 되셔야 한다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여러분, 우리가 그런 표현 그 음, 하잖아요. 어, 요즘에 그 그 지난 계속해서 우리나라의 여름, 여름에 보면 수해가 많이 일어나잖아요. 수해가. 그래서 막 갑작스러운 폭우로 인해서 막 잠, 물에 잠기기도 하고 반 지하방에 사시던 분들이 안타깝게 돌아가시기도 하시고 이런 막 수해대, 수해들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이런 수해들에 대해서 대비할 때 정부의 대응책이 보수적이어야 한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과도하게 이런 안전대책을 준비해야 해야만이 그런 수해가나 자연재해가 일어날 때 인명피해나 재산피해를 줄일 수 있다라는 표현들을 써요. 여러분, 그런 사람의 생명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 우상숭배와 관련된 부분은요, 우리가 구원받느냐 구원받지 못하는 문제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여러분, 엄격하게 저와 여러분을 돌아보셔야 합니다. 과도하리만큼 저와 여러분을 돌아보셔야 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래서 내 안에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보다 돈을 사랑해요. 여러분, 그럼 그때 아, 내가 아직도 구원받지 못했구나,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만큼 철저하게 구원의 문제와 관련해서 저와 여러분을 점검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또한 주님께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그날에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고 말씀을 알아듣게 해석해 주실 거라는 거예요. 진리가 명확하게 드러나게 하실 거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진리가 드러나면 무슨 일이 일어나요? 거짓 선지자들은 그들이 감싸고 돌던 더러운 귀신과 함께 사라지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심판받을 것이고 더 이상은 진리를 곡해하는 자들이 설 자리가 없어지게 되고 인간의 헛된 욕망을 자극하여서 사람의 마음을 훔치려고 드는 짓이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어, 최근에 그 넷플릭스에서 반영, 방영된 나는 신이다라는 그 다큐 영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정말로 그런 그 사이비 종교 교주들을 다루는 그런 다큐가 방영이 됐거든요. 그 일로 인해서 이 제작한 피디가 엄청나게 곤욕을 겪었더라고요. 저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방영되는 것이 정말로 저는 감사하게 생각이 됩니다. 그로 인해서 피해받았던 많은 사람들. 근데 이번 최근에 제가 그분이 인터뷰한 영상을 봤는데, 어, 최근에 이제 그 나는 신이다라고 한 다큐가 방영되고 제이엠에스의 한 신도들이 절반 정도가 이렇게 빠져나갔대요. 절반 정도가. 근데 문제는 아직 절반 정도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걱정하는 게 이거예요. 이 절반 되시는 분은 이제 어, 나는 신이다의 속편 다큐멘터리가 이번에 제작이 돼서 또 방영이, 방영을 앞두고 있는데, 어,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안 빠져나올 것 같다는 거예요. 거기서 절대 안 나올 것 같다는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 거짓에 미혹된다는 것이 이렇게 두려운 일입니다. 한번 거짓에 미혹되면 여러분, 이 미혹의 영에 사로잡히면 여러분 거기서 빠져나오는 일이 정말 쉽지 않아요. 실제로 이단 사역을 해보시는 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한 사람에게 전도하는 것보다 이단에 빠져있는 사람 구출해내는 일이 더 힘들다는 거예요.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에 무슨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하십니까? 이 거짓 선지자와 우상 숭배의 잔재를 주님이 일소하신다는 겁니다. 삼 절을 보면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이것은 거짓 선지자가 예언할 것 같으면 이런 뜻이에요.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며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렇게 진리가 명확하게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거짓과 거짓 선지자들이 그들이 거짓이었다는 것이 드러나게 됨으로 인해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사 절부터 육 절을 보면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예언했던 것들에 대해서 스스로가 부끄러워하고 사람을 속이려고, 과거에는 이 구약 시대 때 또 세례 요한 시대 때 선지자들이 뭘 입었어요? 자기가 선지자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털옷을 입었잖아요. 더 이상 자신이 선지자라는 것을 나타내려고 하지 않으려고, 나타내지 않으려고 털옷을 안 입는다는 거예요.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에 사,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나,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거짓 선지자들이 자기의 신분을 감추게 되고 신분이 드러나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거라는 것이죠. 특별히 그가 자해하며 생긴 상처를 친구 집에서 생긴 상처라고 둘러대게 될 거라는 거예요. 여기서 자해하며 생긴 상처는 여러분 뭐냐면 엘리야 선지자와 엘리야와 이 사백 명의 바알 선지자들이 갈멜산에서 영적인 싸움을 할 때 그들의 신을 부르기 위해서 바알 제사장들이 광란의 제사를 드리잖아요. 아무 응답이 없으니까 그들의 전통을 따라서 뭘 합니까? 몸을 자해하, 자해하면서 피를 뿌립니다. 이게 제, 그 당시에 이 이방 제사장들, 바알 제사장들이 드렸던 제사의 방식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들의 신으로 하여금 응답하게 만들려고 신을 흥분시키기 위해서 자기 몸을 자해해서 피를 뿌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이 자해의 상, 상처들이 자랑거리였어요. 내가 바알의 제사장이다. 그런데 주님께서 진리를 밝히 드러내시는 날에 거짓 선지자임을 나타내는 상처들이 오히려 그들에게 부끄러움이 될 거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까? 그날에 세상의 모든 거짓들이 드러나게 되고 심판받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헛되고 거짓된 것을 따르면서 세상에서 큰 소리치며 살았던, 자, 살았던 것들을 두려워하며 부끄러워하게 될 날이 올 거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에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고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는 것은 영원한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살아있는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합니까? 영원한 말씀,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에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여러분, 세상의 거짓과 우상, 탐욕의 신, 물질의 신, 쾌락의 신, 그것을 쫓았던 모든 것들은 다 지나갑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영원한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에 거짓임이 드러나고 헛된 것임이 드러나는 것들을 붙잡고 사는 오늘이 아니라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에 진리요 생명이요 영원한 것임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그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를 사는 복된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